안녕하세요. 저는 재미있는 IT 대표 윤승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를 시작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엘에이에서 가장 유명한 라디오 방송의 최고 인기 프로그램에 매주 출연하여 IT 이야기를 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많은 분이 도대체 무슨 할 말이 그렇게 많냐고 신기해하십니다. 아마 이런 생각은 방송국에서도 했을 것입니다. 방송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청취자들 모두 아이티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 뿐이라 방송이 인기가 좋을 수 있지만 과연 이 인기가 지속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방송은 계속 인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방송을 앞두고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고 생각하면 신기하게도 적절한 아이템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별 고민 없이 이야기를 술술 풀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만 그런 걸까요? 물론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생을 해온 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일생을 해온 일들은 여러분도 저와 같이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오랫동안 해온 일들을 통해 얻은 정보가 본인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이 이야기를 듣는 누군가에는 정말 귀하고 소중한 정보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나누는 일은 정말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나누는 방법이 아주 쉬워졌습니다. 누구나 할 줄 아는 방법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유튜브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스마트폰 앱인 유튜브를 통해 나를 알리는 방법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방법이 너무 쉽다는 것도 아주 큰 몫을 합니다. 쉽게 올리고 쉽게 보고. 그런데 많은 분이 고민하는 것은 무엇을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대답은 너무나 간단한데 말입니다. 유튜브에 채널을 개설하고 무언가를 올리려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올리는 내용을 단순화하라. 이것은 개인의 홈페이지와는 다릅니다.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바람직한 방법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여행에 관한 채널이라면 이 주제에서 벗어나지 마십시오. 오히려 더욱 전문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여행에서 골프 여행, 이렇게 특별한 주제로 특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내가 좋아하는 내용으로 하라. 유튜브는 몇 번으로 승부가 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하려면 내가 잘하거나 좋아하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오래 할 수 있습니다. 셋째, 짧게 하라. 일 회 방송은 오 분 내지 칠 분이면 됩니다. 너무 길어서 끝까지 보지 않거나 중간에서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짧은 영상, 긴 여운. 이렇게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십시오. 넷째, 자연스럽게 하라. 너무 인위적으로 꾸미려 하지 마십시오. 화장을 잘한 여인은 아름답지만 이것저것 많이 한다면 오히려 아름다움을 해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연스레 독자가 느끼게 해야지 강요하는 느낌이 들지 않게 하십시오. 다섯째, 정치적인 발언을 빼라. 내가 방송하려는 채널이 정치적인 내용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면 내용 중 정치적 색깔을 빼는 게 좋습니다. 정치색은 바로 사람들을 나누게 만듭니다. 정치적으로 반대되는 사람을 일부러 멀어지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섯째, 채널의 이름을 잘 지어라. 채널을 남들에게 알릴 때 말로 알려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 이름이 쉽고 길지 않아야 합니다. 또 영어와 한글이 섞여서는 불편합니다. 영어면 영어, 한글이면 한글로 통일하십시오. 유튜브의 목적이 돈을 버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알리는, 내가 해온 일을 통해 남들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마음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할 때 독자 수도 늘고 조회수도 늘어 어느 날 경제적으로 크게 유익이 되는 채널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튜브 채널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